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말의 구조. 자, 2019년 1학기 기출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 1학기입니다. 자, 36번 문제를 보면요. 좁은 의미의 문법론에 포함되지 않는 분야는 그랬죠. 자, 이 좁은 의미의 문법은 조어론, 문장을 만드는 1번의 조어론, 그 다음에 굴절되는 거죠. 어미 이런 걸로 굴절, 그 다음에 순서 이런 거 따지는 통사론, 이런 게 다 좁은 의미고요. 자, 2번에 나오는 이제 음운론은 이제 넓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7번 문제는요. 우리말의 문법적인 특성은 당연히 1번이죠. 교착어의 특징. 이게 이제 우리말의 문법이고요. 나머지 2번, 3번, 4번은 우리말의 통사적인 특징이다. 통사적 특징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38번 문제는 형태소 그, 는, 그 다음에 이, 책, 을, 매우. 즐겨는 이제 즐기다라는 말 플러스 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읽었다는 이제 읽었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이걸 따져보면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죠. 자, 그러니까 답은 3번이고요. 39번에서는 이제 실질 형태에서이면서 의존 형태에서 동사의 어간 4번이고요. 40번의 값의 이 형태가 아닌 것은 당연히 값 이것은 안 되겠죠. 값만 이런 거는 이제 값이지만 많이 붙으면 이제 값만 이렇게 동환성이 일어나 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값을 이런 걸 때는 값을이 되죠. 물건 값을. 값 자체로 쓰이기도 하고요. 자, 41번 형태적으로 조건된 교체는 3번이죠. 알아와둬라. 이거는 이제 형태적 교체고, 42번의 문법 단위에서 관련된 것 중에 가장 잘못된 거 1번이죠. 의미를 가지는 가장 작은 단위 형태소죠. 형태소. 1번 형태소고요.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43번은 드높이시었다. 드높이시었다에서 어근은 원래 이제 높이다, 높이까지 이거는 이제 이게 어간이에요. 어간. 어간이고 그 중에서 높만 쓰면 어근이죠. 말의 뿌리라는 거죠. 어근이라는 것은. 말의 뿌리. 높이 되겠죠. 자, 44번 문제에서는 직접 구성요소 분석이 알맞지 않은 거 첫날 밤 틀렸다. 첫날 그 다음에 밤이 되겠죠. 여기 좀 잘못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 45번 문제에서는 구성 방식이 다른 거죠. 지우개 이거 접미사 1번, 그 다음에 답다도 접미사, 그 다음에 그런 것들도 이제 다 접미사로, 대묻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동사적인 의미에다가 되가 붙은 거죠. 그러니까 어간과 어간에다가 이제 이렇게 묻다가 붙었는데 손바닥 같은 2번은 이제 손과 바닥이니까 이게 다르겠죠. 명사 플러스 명사의 의미로 쓰인 합성어죠, 합성어. 46번에서는요. 구를 이룰 때 방식으로 만들어진 동사적 합성어는 알아듣는이죠. 그건 알다와 듣다가 이제 붙은 거니까 알아듣다가 되겠죠. 척척 박사. 척척은 부사니까 부사는 원래 명사 앞에 쓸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꺽쇠는 꺾다라는 어간에 쇠가 붙은 거죠. 꺽쇠는. 그 다음에 붙잡다는 이제 붙다와 잡다인데 이제 어간에 잡다가 붙은 것이고요. 자, 그 다음 47번. 자, 47번 문제를 보시면요. 자, 여기서 분류하는 근거 어려운 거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달리다와 작다죠. 달리다와 작다를 분석을 해보면 이 청이형은 달리자, 그 다음에 작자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명령은 달려라, 작아라 이렇게 되죠. 자, 이거는 다 맞는데 이건 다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종결형은 달린다. 이건 되는데 작은다, 작는다 이런 말 안 되죠. 근데 명사형 과거는 이제 달렸음, 작았음 이런 식으로 쓰는 거니까 이 아시나 어시 이런 게 붙는 거죠. 과거를 나타내는. 이건 다 맞는 거죠. 자, 그러니까 3번이고. 자, 의존명사가 아닌 것은 당연히 2번의 사람이죠. 48번은 2번. 49번은 관형사에 속하지 않는 것은 4번이죠. 생각이 다른이라고 나왔으니까 생각이 다른의 다른은 이거는 관형사가 아니고 형용사죠. 형용사. 그렇죠? 새 소식 관형사, 저런 사람 관형사, 스무 권 할 때 스무는 이제 수관형사죠. 자, 50번에서는 국어에서 활용하지 않는 거 부사. 부사는 불변어예요. 불변어. 변하지 않는다는 소리죠. 자, 51번에서는 불규칙 교체를 하지 않는 것은 그 아이가 운이죠. 운이는 울다가 이제 원래 형태고 울다 울고 운이가 돼서 이때는 리을이 탈락이죠. 탈락. 불규칙이 아니라 리을 탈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번에 덥다 덥고 더우니 비읍 불규칙. 그 다음에 빠르다 빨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르 불규칙이죠. 그 다음에 팔에는 파랗다에서 파란 히읗 불규칙이 되겠습니다. 자, 52번 문제를 보시면요. 52번.
자, 조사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영희는의 느는 이거는 이제 보조사죠. 복격조사죠. 복격조사. 교과서 참고서는 보지 않는다. 길에서니까 에서가 척격조사죠. 그 다음에 소설만의 많은 보조사죠. only의 뜻이죠. Only. 소설만. 많은. 그 다음에 영희는 학생이 아니다. 이거 학생이는 이제 아니다 앞에 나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복격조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복격조사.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4번이겠죠. 자, 50 이제 그래서 51번 했고, 52번 같은 경우는 이제 52번 같은 경우는 그 뭡니까? 전성어미입니다. 전성어미. 이렇게 이제 용언을 명사형이나 관형사형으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품사를 바꾼다는 거죠. 품사를 바꾸는 것을 이제 그 전성어미라고 그래요. 그렇죠? 그런 의미로 이제 봅니다. 보다라는 것을 뭐 보기로 한다든가 이런 거죠. 그 다음에 53번은 했고요. 54번 했고요. 55번 주성분으로만 이루어진 거. 우리가 이제 주성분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주성분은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죠. 그러니까 당연히 3번이죠. 철수는 주어, 학생이 보어, 아니다, 서술어. 이런 이야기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동생이 새 책을 샀다. 새가 관형사가 들어가서 안 되겠죠. 우리는 공부를 열심히 한다. 열심히 부사가 들어가서 안 되겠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뭐뭐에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써놨죠. 뭐뭐에 사람들이 많다. 그러니까 애가 붙은 이런 것도 이제 안 되겠죠. 그 다음에 56번은요. 세 자리 서술어는 이제 순이가 동생에게 인형을 주었다죠. 왜 그러냐면 순이가 주었다만 해도 안 되고 순이가 동생에게 주었다고 해도 안 되고 순이가 동생에게 인형을 주었다가 되는 거니까 세 자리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죠. 두 번째 거는 이제 뭡니까? 밥을 맛있게 먹는다. 그러니까 밥을 먹는다죠. 뭐 철수가 이러면 그러니까 이건 두 자리고요. 많은 아이들이 있다. 이거는 그냥 아이들이 있다만 써도 상관이 없겠죠. 그 다음에 동수와 영희는 서로 사랑한다. 이거는 동수와 영희는 사랑한다니까 두 자리 서술어가 되겠네요.
답은 1번이고요. 57번 문제는 뭡니까? 명사 상당어로서 목적격 조사를 취하는 거. 이거는 명사는 아닌데 명사처럼 쓰이는 건데 무엇인가를 완결된 문장이잖아요. 무엇인가에다 를이 붙었잖아요. 고민했다. 그러니까 답 4번이죠. 완결된 문장에 를이 붙었으니까. 1번 같은 경우는 적을, 2번은 주기를, 3번은 많음을 이렇게 된 거고요. 58번 피동문에 대해서 바르지 않는 것은 2번인데 58번에 2번인데 능동문의 목적어 명사구는 피동문에서 주어로 대응한다. 주어. 주어라고 써야 되고요. 59번은 사동사를 만들었을 때 둘의 형태가 같지 않는 거죠. 자, 먹다 같은 경우는 이제 1번에 먹이다. 이거는 이제 사동이고, 만약에 먹히다 하면 이건 피동이죠. 먹히다. 피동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보다 같은 경우는 보이다, 피동 사동, 뜯기다, 뜯기다, 피동 사동, 읽히다, 피동 사동 다 된다는 거죠. 60번 피동문을 바꿨을 때 자연스럽지 않은 것은 철수가 밥을 먹는다는 밥이 철수에 의해서 먹힌다. 의해서 먹힌다. 라고 하면 너무 어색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되겠고요. 나머지는 다 되죠. 아이가 모기에 의해서 물렸다. 아이가 엄마에 의해서 업혔다. 그 다음에 도둑이 경찰에게 뭐 쫓긴다. 다 되는 거죠. 자, 61번은 사동문에 대해서 이제 바른 설명을, 바른 것은 3번에 장형사동에서는 사동사건과 피사동 사건이 시간적으로 분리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177쪽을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62번은 사건시와 발화시가 일치하지 않는 문장은 그랬는데, 그 177쪽은 뭡니까? 피동과 사동에서 10.2.3에 그 60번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62번은 이제 모래와 갈 것이다. 모래는 간다라고 썼으니까 이게 틀린 거죠. 모래는 원래는 갈 것이다인데 이제 간다라고 써도 맞게 생각을 하는 거죠. 63번 같은 경우는 동사가 상태, 닮았다죠. 발가락이 닮았다, 아버지를 닮았다. 과거형이지만 현재를 의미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64번은 밑줄 친 거에서 바르지 않은 것을 찾아라고 그랬는데 4번에 그 1번부터 볼까요? 꾀꼬리가 우는 관형절이죠. 꾀꼬리가 울다니까 꾀꼬리가 우는 관형절 맞고요. 꾀꼬리가 우는이 생략된 문장이 불완전해지죠. 5월이 되면 소리가 들려왔다. 이런 걸 이제 보문 관형절이라고 그랬죠. 보충 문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보문, 보충 문장.
이거고요. 그 다음에 꾀꼬리가 우는 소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한다. 그렇죠. 우는 소리니까 맞죠. 근데 4번에 표제명사인 소리와 동일한 명사가 관형절 안에 생략된 건 아니죠. 자, 65번은 시제가 우는의 시제가 바라시보다 뒤인 거, 가번이죠. 왜냐하면 들리겠지라는 건 미래인데 우는이라는 현재형을 썼기 때문에 원래는 울 소리 뭐 이런 식으로 그 시제를 그 미래를 써야 되는데 현재형을 가지고 미래를 쓴 거죠. 자, 66번에서는 달라지는 거죠. 이제 시를 붙였을 때. 자, 이건 뭡니까? 오다는 오시다, 주다는 주시다, 보다는 보시다. 다 되는데 3번에 먹다는 먹으시다가 안 되죠. 잡수시다라고 써야죠. 3번이고요. 자, 67번은 상대 경어법 등급 중에서 현대의 쓰임이 매우 축소됐지만 표지판에 쓰는 거. 이게 하오체입니다. 하오체. 하오체. 하오체라는 거는 이제 닫으시오, 미시오 이런 걸 의미하는 거고요. 68번 청유문에 대해서 바르지 않는 것은 4번인데 반드시 1인칭 복수해야 한다. 청유문이 아니죠. 1인칭 단수도 상관이 없죠. 나도 한 곡 부르자. 노래 같은 거 나도 한 곡 부르자. 물론 이건 청유형이지만 청유형으로 해놨지만 내가 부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도 이렇게 1인칭 단수도 상관이 없다. 69번은 부정에만 사용되는 거는 결코죠. 결코는 이제 뭐뭇이 아니다라는 말이 붙는 것이고 영어로 네버의 뜻입니다. 자, 70번은 동사구 내포문이라는 게 손에 못이 박히도록, 못이 박힌다는 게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도록이 붙었으니까 이제 부사절인 거고요. 동사구 내포문이면서 부사절이죠. 비가 오기를 2번은 명사절. 책을 보시던 어머니의 모습, 어머니의 모습이 눈에 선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어머니의 모습 앞에 책을 보시더니 들어갔으니까 3번은 관형사절. 관형사절이고 4번은 갑자기 바람이 불고 비가 온다. 대등적 연결 어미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쭉 정리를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이 보시고 여러분의 지식으로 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